안녕하십니까. 저는 Altwell 대구 서부 디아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노엘 해미리 서해나입니다. 저는 L2L을 만나게 된 동기는 이 누벨마리 속옷 한 벌을 입으면서 시작이 됐습니다. 제가 그 전에 전직이 뭐냐 하면 삼성출판사 책 세일즈를 했습니다. 여성백과, 다이아나, 러브쿠킹 1200 이런 책 세일즈를 하다 보니까 이 책 세일즈를 하는 그 경험을 가지고 제가 이 누벨마리 속옷을 가지고 팔면 되겠구나라고 생각했어요. 처음에는. 그러다 보니까 네트워크 마케팅을 잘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좀 많은 실수도 했고 또 이렇게 교육에 치중하지 않다 보니까 판매에 치중하다 보니까 굉장히 다른 분들보다는 좀 많이 늦어졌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모든 경험들을 가지고 저는 처음에 이 그 L2L 빌딩에 와서 많은 그 성공하신 분들, 그러니까 정말 우러러 보였고, 그리고 그분들 보면서 또 이 교육 세미나에 참여하다 보니까 창업주이신 우리 김박 회장님의 그 강의를 저는 몇 번씩이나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엄청나게 많은 동기부여를 받았고요. 정말 나는 여기에서 끝까지 나이가 많아도 내가 건강이 따라준다면 끝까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중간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저는 포기하지 않았고, 그리고 저는 굉장히 어떤 누구보다도 불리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그때 나이가 30대 초반이었고, 그 다음에 6살, 3살짜리 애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애를 아무도 봐줄 사람이 없어서 동네 놀이방에다 맡겨놔놓고 정말 그 동네 사람들이 저보고 저 새댁이 다단계에 미쳤다, 이 소리를 들어가면서 그래도 저는 끝까지 그 사람들은 모르니까 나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리라 생각을 하고 정말 그 L2L밖에 모르는 그런 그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39에 노열 해미리가 됐습니다. 저희 애들이, 저는 그때 정말 마음 아팠습니다. 왜냐하면 안 떨어지려고 그 놀이방에다 맡기는데 막 우는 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예요. 그래도 끝까지 저는 마음을 독하게 먹어야 된다 생각을 하고 울든 말든 그냥 나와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우리 친정엄마가 이야기를 듣더니 에이구 독한 년, 독한 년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저는 그렇게 독하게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오늘의 결과가 있다고 보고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그 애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엄마 그때 우리 놀이방에서 누구누구 그 우리 이제 큰 애는 그 밑에 작은 애들을 지가 다 봐줬나 봐요. 그래서 막 그 애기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걔가 지금 잘 컸나 모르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우리 딸이 위에고 밑에가 아들이니까 그 아들은 맨날 그 누나한테 맨날 그 엄마처럼 많이 의지하고, 어린이집에서 이렇게 놀다가 작은 애가 막 이제 뭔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울면은 우리 큰 딸이, 그러니까 큰 애가 작은 애가 좀 컸어요. 큰 애는 좀 약했고, 그러다 보니까 3살 차인데도 이렇게 업지를 못하잖아요. 업어가 일어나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요런 탁자 위에 올라가라 해가지고 이렇게 딱 업고 이렇게 달래고 그렇게 했다 하더라고요. 나중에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그 애들이 저는 그 애들을 키울 때도 마찬가지 저 혼자 다 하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L2L을 집중적으로 하고, 그리고 그 시간에 그 돈을 벌어가지고 내가 다른 데 쓰는 것보다는 애들한테 그 선생님 한 분을 또 했어요. 집에다가 선생님 한 분 두고, 그 다음에 가정 일하는 사람 한 분 두고, 이렇게 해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저는 누구보다도 정말 그 열악한 조건인데도 불구하고 그 어려울 때 RF 승급을 빨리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저하고 비슷한 그 나이 또래의 사장님들이 저보고 어떻게 해서 그렇게 빨리 RF를 갔냐고 물을 때 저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우리 애가 뭐 운동회를 하든 또 무슨 학교에 무슨 저게 행사가 있든 저는 참여를 못했습니다. 애들 학교에 한 번도 거의 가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은 학교에 다 다녔다 하더라고요. 그 차이더라고요, 결국. 그 차이고, 저는 지금 생각하니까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 애들이 지금 반듯하게 너무 잘 자라줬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모든 게 저는 L2L 덕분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수입도 굉장히 많았고, 그 다음에 가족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또 나름대로 저는 교육에 참여하다 보니까 여기서 배울 게 너무 많았습니다. 첫째는 일단 사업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앞으로 또 유통의 이제 흐름, 그 다음에 시대적인 흐름, 이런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듣다 보니까요. 다른 누구보다도 저는 자녀 교육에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자녀들이 앞으로 미래에 나는 어떤 어떤 직업을 하리라 이야기들을 할 때 도움을 많이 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10년 후, 20년 후에 어떤 직업이 더 나을까, 그런 것들을 L2L 속에서 배웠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도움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는 저는 누벨마리 한 벌 가지고 시작을 했지만 조금 있으니까 여러 가지 정수기, 그 다음에 건강식품, 생필품, 그 다음에 지금은 염증 치료기 라파, 그 다음에 또 우리 수지기, 이런 제품들과 함께 L2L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폭넓게 누구라도 다 해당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제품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희 남편이 그러니까 한 20년 전에 발을 다쳤어요. 그러니까 지게차에 발가락 5개가 싹 다 부러져 버렸어요. 그래서 완전 다 부서졌는 거예요. 발가락 5개가 다 부서졌는데 그거를 억지로 붙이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그냥 엄지발가락은 잘라낼 뻔 하다가 안 자르고 억지로 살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통증이 말도 못하는 거예요. 맨날 집에 오면 발가락 주물리라고, 너무너무 아프다고, 말도 못한다고. 그래서 그 발가락 때문에 너무너무 고민이 많았어요. 나는 이 발가락만 안 아프게 해주면 나는 돈이 몇 천만 원 들어도 괜찮다. 너무너무 고통스럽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랬는데 이 수지기를 한번 끼워봤어요. 끼워보니까 확실히 덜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물러라 소리를 안 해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칩을 자꾸자꾸 늘렸어요. 지금은 이제 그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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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이렇게 50칩을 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번도 안 벗어요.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동네에 그 수목원이 있는데 흙길이 있어요. 흙길. 흙길 거기 아침마다 이제 운동을 가는데 요즘은 반바지를 입잖아요. 요만큼 내려오는 반바지. 그걸 입고 수지기를 끼고 그냥 너무나 스스럼 없이 이렇게 걸어 다녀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거예요. 이상하다. 그런데 쳐다보는데 정작 본인은 하나도 안 부끄러워해요. 그만큼 고마운 거죠. 안 아프게 하니까. 정말 통증이 사라졌대요. 통증이 전혀 없지는 않는데 거의 100%에서 70%가 좋아졌다는 거죠. 나머지 30%는 아프겠죠. 이렇게 대단한 제품이 있다는 거 정말 너무 보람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면서 이제 저는 사업성을 굉장히 보게 됐습니다. 아, 이 정도 제품과 또 이 정도 회사라면 나는 내 능력이 부족하지만 저는 그 어떤 회사의 그 동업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2L 주식회사는 저와 동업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부족한 부분을 회사에서 다 해주고 하니까 그게 너무너무 든든했고요. 이제 이 사업성이 결국은 소비자에게 덕을 주고 결국 나에게도 소득이 되는 멋진 네트워크 마케팅이었다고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지나고 보니까 제가 25년간을 지나서 생각해 보니까 참 많은 고비가 있었습니다. 특히 IMF 때 정말 모든 사람이 다 떠날 때 저는 갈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주변에 굉장히 많은 반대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끝까지 해보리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IMF 때 너도 가고 너도 가고 다 가는데 저도 갈까라고 한편으로 생각했어요. 생각했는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그동안 저한테 반대했던 사람들이 얼굴이 떠오르는 거예요. 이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그래, 너는 그럴 줄 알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도저히 그만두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마음을 먹고 해냈던 것이 얼마 안 지나서 그 터널을 지나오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다시 더 멋진 그룹이 만들어졌고 또 저한테 더 큰 그 기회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이 나의 능력이 아니고요. 정말 그 주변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고, 그 다음에 또 특히 회사가 계속 좋은 제품들을 계속 시대에 맞는 그런 제품들을 만들어 주셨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지금까지 꾸준히 하다 보니까 제가 많이 발전을 한 것 같아요. 저는 성장, 어떤 제가 책에 보니까요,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성공과 성장에 어떤 차이가 있는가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성공이란 단어는 성공을 해버리면 그 뒤에는 굉장히 허무하다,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성장은 그게 아니다. 끝까지 내가 성장해 나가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길래 그게 맞다 싶더라고요. 저도 로얄 패밀리 승급을 하고 나니까 뭔가 좋으면서도 허무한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지만 그때부터 또 시작이더라고요. 그런 걸 생각했을 때 끊임없이 이렇게 나 자신을 계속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저는 굉장히 Altwell 속에서 많은 것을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Altwell 만나기 전에 건강이 정말 너무너무 안 좋았어요. 그랬는데 지금은 제가 Altwell 만나서 건강이 좋아져서 그때부터 시작해서 제가 헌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 뭔가를 남들에게 항상 저는 뭔가 도움을 주고 싶다는 생각을 항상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헌혈 한 35번 했습니다. 늦게 시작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정말 Altwell 덕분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또 열심히 제가 목표는 Altwell 속에서 건강과 아름다움을 지키고 내 가까운 가족부터 그 외 많은 분들에게 저의 영향력으로 그분들이 저처럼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개척해 나가도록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열심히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